씨엔이 이벤트와 함께 토론토 최대의 연례 행사 중 하나로 손꼽히는 토론토 국제영화제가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올해 할리우드 스타들의 파업 참여로 인해 많은 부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로는 올해 개최되는 국제영화에서 모든 기자회견은 제외됩니다. 현재 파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기자회견 인터뷰를 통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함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레드카펫에 참여하는 할리우드 스타들의 숫자가 줄어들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토론토시는 예상 밖의 파업 문제로 인해 토론토 국제영화제의 즐길 거리가 줄어들 것으로 예측되자 초대 가수 공연 등으로 관객들의 흥미를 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세계인의 축제이자 영화인들의 국제무대로 사랑받는 토론토 국제문화제, 올해는 다른 때보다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행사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